소년 삼국지 제39화 영웅의 최후, 하비성 혈투의 끝. 하비성은 이제 더 이상 성이 아니었습니다. 불타는 잔해와 시체가 뒤엉킨 거대한 아비규환의 한복판에서 여포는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내고 있었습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건물들이 화염에 휩싸여 쓰러지는 굉음 속에서도 여포의 방천화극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미 수많은 상처로 피투성이가 된 몸이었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여전히 맹수의 그것처럼 이글거렸습니다. 허읍, 허압! 어깨에 박힌 하후돈의 화살이 고통스러웠지만 여포는 이를 악물고 장비의 장팔사모를 피해내며 역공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지친 몸은 예전처럼 빠르지 못했습니다. 장비의 사모가 여포의 옆구리를 스치고 지나가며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쿨럭 피를 한번 토해냈지만 여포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더욱 거친 숨을 몰아쉬며 포효했습니다. 네 놈들, 감히 나 여포를, 천하무쌍의 여포를 이렇게 몰아붙이다니. 그 순간 성 안으로 밀고 들어온 조조의 대군이 여포를 겹겹이 에워쌌습니다. 이미 희망이 없는 싸움이었지만 여포는 마지막까지 항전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그의 뒤를 따르던 수십 명의 병사들도 여포를 따르며 필사적으로 검을 휘둘렀지만 밀려드는 적병의 물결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하나둘씩 쓰러져가는 병사들의 모습에 여포의 가슴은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자신의 어리석음과 오만이 불러온 참담한 결과에 대한 회한이 그를 덮쳐왔습니다. 장군님, 이제 그만 물러나십시오. 더는 안 됩니다. 저 멀리서 장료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미 퇴로가 막힌 남문에서 간신히 빠져나온 장료는 화웅과 함께 여포에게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갑옷은 피와 흙으로 뒤덮여 있었고 얼굴에는 처참한 패배감이 역력했습니다. 화웅은 불타는 보급 창고에서 막 빠져나온 듯 그을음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닥쳐라, 장료! 나는 결코 도망치지 않는다. 여포는 장료의 외침을 뿌리치고 다시 한번 방천화극을 휘둘러 자신에게 달려드는 병사들을 쓰러뜨렸습니다. 그의 광기 어린 눈빛은 그가 곧 맞이할 운명을 외면하려는 듯 격렬하게 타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미 승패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사방에서 조조군과 장비, 하후돈이 맹렬히 압박해 들어왔습니다. 여포는 고립된 채 홀로 싸웠습니다.
그의 무예는 여전히 압도적이었으나 수십 수백 명의 적을 상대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마침내 병사들이 던진 쇠사슬이 여포의 방천화극을 휘감았고 동시에 여러 명의 병사들이 달려들어 그를 붙잡았습니다. 이 더러운 놈들이 감히 나를... 여포는 발버둥 쳤지만 이미 수많은 병사들이 그에게 달려들어 그의 팔과 다리를 단단히 묶었습니다. 격렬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천하무쌍의 맹장 여포는 결국 적들의 포승줄에 묶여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방천화극은 힘없이 그의 손에서 떨어져 차가운 땅바닥에 나뒹굴었습니다. 그 순간 하비성을 뒤덮던 불길마저 잠시 사그라지는 듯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조조가 친히 백마를 타고 나타났습니다. 그의 뒤에는 수많은 장수들과 병사들이 도열해 있었습니다. 조조는 포승줄에 묶인 여포를 차가운 눈빛으로 내려다보았습니다. 여포, 이제 끝이다. 네 놈의 교만함이 결국 이 파멸을 불러온 것이다. 조조의 말에 여포는 고개를 들고 조조를 노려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분노와 함께 알 수 없는 체념의 빛이 스쳤습니다. 하하, 조조, 네 놈이 나를 잡았다고 천하를 얻을 줄 아느냐. 역사는 언제나 강자의 편에 선다. 언젠가 너 또한 나와 같은 최후를 맞이할 것이다. 여포의 말에 조조는 비웃듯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 순간 장료와 화웅이 여포에게 달려들려 했으나 조조의 병사들이 재빨리 그들을 제압했습니다. 장료, 화웅, 쓸데없는 짓 마라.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여포는 고통스럽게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잃어버린 영광과 이루지 못한 야망, 그리고 그를 따랐던 수많은 병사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때 천하를 호령했던 그의 무예도, 그를 따르던 용맹한 부하들도 이제는 모두 부질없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오만과 배신이 결국 자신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는 듯 했습니다. 새벽이 찾아오고 하비성은 폐허가 된 채 검은 연기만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조조는 여포를 자신의 본영으로 끌고 왔습니다. 많은 장수들이 여포의 처형을 주장했습니다. 유비만이 조용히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조조, 내가 너를 위해 싸워주면 어떻겠느냐. 천하에 누구도 나 여포만큼 싸움에 능한 자는 없을 것이다.
여포는 최후의 발버둥을 쳤습니다. 자신을 살려달라는 애원이었지만 조조는 냉정했습니다. 이미 여러 번 배신을 일삼았던 여포를 다시 믿을 수는 없었습니다. 마침내 조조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포 네놈의 운명은 여기까지다. 천하에 두 번 다시 너와 같은 배신자가 나오지 않도록 내 목숨으로 경고하겠다. 결국 여포는 하비성 남문에서 참수되었습니다. 그의 목이 떨어지는 순간 하비성에는 차가운 새벽 바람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천하무쌍의 맹장 여포의 삶은 이토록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죽음과 함께 하비성 전투는 막을 내렸고 조조는 이제 중원 통일의 야망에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하지만 여포의 최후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토록 강력했던 영웅의 몰락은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의 무예는 누구도 따를 수 없었으나 그의 사람을 믿지 못하고 이익만을 쫓았던 성격이 결국 자신을 파멸로 이끈 것은 아닐까요? 역사는 언제나 승자의 편이지만 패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또 다른 교훈을 남깁니다. 다음 화 소년 삼국지 제40화 강동의 호랑이 손책의 등장에서는 하비성 전투 이후 새로운 역사의 물결이 펼쳐집니다. 중원에서 조조의 세력이 더욱 커져가는 동안 강동에서는 또 다른 영웅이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강동의 호랑이라 불리는 손책은 과연 어떤 인물이며 그가 펼쳐나갈 이야기는 어떤 것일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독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연재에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